그때 다시 나를 비우리라.
녹음 마님. <laughs> 지금부터 이제 소개를.
하이코저 사마 하이코저.
소리 소리. 아, 저, 잠시만. 줄 서세요. 잠시만요. <laughs> 오이 오이 오이, 잠시만. これが 한국의 매움? 잠시 잠시만. 잠시만요.
어?
어고고고. こいつ 한국 고추장에 혼란스러워져 버린. 아, 조금 매콤하네요. 딴따따란따땅. 자, 칸나사마가 얘기할 테니까 착석해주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텔라이브 소속 에, 영국에서 온 아이리 학녀 아이리 칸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. 예. 영국에서 왔다고요. 영국 사람 아닙니다. 영국 사람입니다. 하늘에서 왔어요. 이제 설명을 해볼게요. 이제 영국이 있는데 영국이 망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한국에 와서 정치질 좀 배워보려고 왔습니다. 잘 부탁해요. よろしくねみんな. 일본어가 다 들린다고요? 에? 여러분 일본인이야? <laughs> ちょっと笑う 더블유 더블유 하지 마요. 나, 여기가 여기가 한국? 여기 일본 아니야? <laughs> 여기 일본 아닌가요? 좋아해. 好きバイバイ. 야, 遅刻遅刻. Let's go! うまい. Let's go! 빠빠.